안녕하세요. 저는 강원도 강릉시 경산동에 사는 최지영입니다. 제가 오늘 가볼 곳은 어, 제가 걸어서 한 삼십 분 정도 가면 남항진이라는 바닷가가 있어요. 거기에 저의 엄마와의 추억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어, 어떻게 달라져 있는지 한번 촬영을 해볼 생각입니다. 저 얼마 전에 영화 촬영을 여기서 했었어요. 신호등이라고. 그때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지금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. 주민들이 보상금을 받았다고 하는데 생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과연 그게 그것만으로 만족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는 남항진 해수욕장이라고 부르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기 솔바람 다리가 보이는데 내년 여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남항진을 갔다 왔어요. 왔는데 그 원자력 발전소 그 공사 현장 때문에 너무나 그 바닷가가 훼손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저는 좀 많이 안타까웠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주민들의 보상금을 주었다고 해서 그들이 과연 그 바닷가를 훼손하는 거에 책임을 질 수 있는지 저는 좀 회의가 듭니다. 그리고 우리 엄마 내가 그 바닷가에서 여름에 어, 돗자리 펴놓고 거기서 시원한 바닷바람 쐬면서 더위를 어, 이기고 이랬는데 이제는 앞으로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.